네, 안녕하십니까. 이제 고조선에 대한 역사와 유적에 대해서, 유물 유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왕운기의 그 단군의, 그러니까 고조선이죠. 고조선의 후예가 누가 있느냐, 뭐 신라, 고려, 그다음에 남북옥조, 그다음에 동북부여, 예, 맥, 이런 것들이 있다. 이렇게 이제 쭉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제왕기 다른 편에, 한사군 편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70여 개가 있는데 그 중에 어떤 거는 크다. 큰 거에는 부여, 비류국, 그 다음에 신라, 고구려. 여기도 보면 신라가 있죠. 여기 신라죠. 고려는 이제 고구려 있죠. 근데 남북옥조, 그 다음에 남북옥조라는 건 남옥조, 북옥조를 얘기하는 여기도 있죠. 예, 맥, 이런 것들이 모두 단군의 한 핏줄이다. 이렇게 설명이 딱 돼 있어요. 정확하게 돼 있는 거죠. 예. 자, 그리고 이제 고조선의 정치 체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쭉 설명을 드렸는데 1, 3, 5, 7, 9라는 게 그 북방 우리 전통 사상의 특징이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나타난 정치 제도가 뭐냐면 삼한오가 제도예요. 그 삼한오가 제도. 그러니까 뭐냐면 이 환웅시대도 보면은 풍백, 우사, 운사, 요게 이제 3사예요. 그 밑에 마가, 우가, 저가, 구가, 양가, 이게 오가예요. 그러니까 3, 4, 5가 제도가 있었는데 이걸 그대로 이어받은 겁니다. 근데 고조선 때문에 하면 3한 5가 제도예요. 그래서 진한이 우두머리고, 그러니까 단군이 되겠죠. 그 아래 부왕이 있는데 누구냐면 번한과 마한이 있고, 그 각각의 밑에는 오가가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고조선의 그 체제가 어떻게 돼 있냐, 은나라하고 똑같습니다. 읍 단위로 돼 있어요. 읍. 그래서 이제 제일 큰 읍이 이 구급이 있고, 구급 밑에 큰 읍이 있습니다. 대읍이 있고, 작은 읍에는 작은 읍이 있고, 소읍이 있고, 촌락이 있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대읍에는 신지, 소읍에는 험측, 번지, 사례, 네, 촌락에는 뭐 읍차, 이런 것들이 이렇게 배치되어 있던, 읍, 그러니까 읍제, 이렇게 피라밋 구조를 되어 있었는데, 그러니까 삼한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거를 모르고 이제 삼한 시대를 자꾸 이제 분해하니까 뭐 폴리스니 뭐 이상한 소리를 자꾸 하게 되는 거죠. 이게 진한이에요. 우두머리고 그 밑에 이제 부왕. 우리가 이제 흉노 같으면 좌현왕, 우현왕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게 북방 체계가 똑같습니다. 항상 이 이런 삼자로 돼 있는 거. 요 밑에 이제 오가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오가가. 또 오가 밑에 이제 큰 읍들이 있고 작은 읍들이 있고 촌락이 있고 이러한 체제로 다 시스템이 딱 갖춰져 있어요. 이걸 모르니까. 그래서 이제 우리 단재 선생은 뭐라고 이제 신채호 선생은 주장하냐면 이 만주는 진조선이고 이쪽 요동 쪽은 번조선이고 이 한반도는 막조선이었다. 이게 삼조선이다. 이렇게 세 개로, 이게 삼한이에요. 삼한체제. 그래서 이들 밑에 이제 오가가 있고 오가 밑에 이제 아까 설명드렸듯이 이렇게 대읍이 있고 소읍이 있고 이렇게 이게 이제 하나의 고조선의 정치 체제였다. 요거는 이제 제가 그 이북으로 쓴 건데 고조선의 비파형동검을 쭉 정리한 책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설명하는 이 내용도 여기에 꽤 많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궁금한 분들은 이 책을 이제 참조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쪽 아까 이제 그 요서 쪽하고 만주하고 한반도 이쪽 지역에 이렇게 그 표징이 뭐냐면 비파형동검 요겁니다. 근데 요거는 특징이 뭐냐면 세 부분으로 나눠져요. 이렇게 요거 손잡이 요 뒤에 가중기라 그래서 이렇게 세 부분. 요게 오르도스입니다. 요게 뭐냐면 흉노죠, 흉노. 요거예요, 요거. 양머리가 있죠? 그 다음에 요게 일체은. 요게 중국식 동검. 이거 손잡이가 틀리죠? 전혀 틀립니다. 요 앞에 날도 틀리고, 요게 중국식 검이에요. 요 세 개의 검이 만나는 데가 어디냐 하면 요쪽 지역이죠. 지금의 이제 만리장성이라고 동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요게 무기 체계가 틀려요. 요게 중국 거예요. 요게 중국. 과라 그러는데 이걸 과. 창인데 종류가 틀려요. 이건 뭐냐면 이렇게 찍는 거예요. 찍는 거. 여기다 이게 나무가 이렇게 걸리는 거죠. 이렇게 찍는 겁니다. 자, 요게 이제 고조선 거고, 요게 오르도스 흉노 겁니다. 전혀 형태가 틀리죠. 그 다음에 이제 도끼. 우리는 버선의 코처럼 이렇게 올라옵니다. 그 부분이. 그 다음에 여기가 주머니처럼 돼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나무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꽂히는 거죠. 지금 도끼하고 틀려요. 요거는 흉노 도끼입니다. 요거는 이제 지금 우리가 쓰는 도끼하고 똑같죠. 요게 중국 도끼예요. 요건 뭐냐면 이렇게 네모나요. 네모 반듯하죠. 요거 보시면은 이런 버선하고는 전혀 틀리죠. 요게 중국 도끼.
그래서 중국하고 그 무기 체계가 전혀 틀리다. 이게 이제 동모예요. 이게. 이건 창인데 이렇게 찌르는 거죠. 이게 우리나라 거예요. 이거 비파형. 여기가 끝에 가운데가 볼록하죠. 이건 이제 세형. 이거 빼죽한. 요게 이제 중국 거예요. 요게 이제 흉노. 다 무기 체계 자체가 전혀 별개다. 이 동경, 구리거울이에요. 이게 우리나라에서 나온 거죠. 이제 12대 영자 요서 지역에서. 이 번개문입니다. 번개문. 요게 이제 다뉴세선 문경이라고 아주 가는 이렇게 선을. 요게 이제 중국 거예요. 근데 문제는 다뉴라는 건 뉴는 뭐냐면 손잡이에요. 이 손잡이가 두 개예요. 어떤 때는 세 개짜리도 있어요. 여기도 보세요. 여기 세 개죠? 손잡이가. 여기 보세요. 손잡이가 하나예요. 그게 틀리는 거예요. 이게 단류예요. 단류. 한 개. 요거 뭐 태양문이에요. 태양문. 여기 흉노. 우리는 번개문입니다. 번개문. 그 다음에 요건 이제 햇살이 되겠죠. 햇살. 자, 이제 요동 지역에 대한 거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조선의 청동기 유적의 분포도. 이렇게. 그래서 대부분 보면은 요 지역하고, 그 다음에 요 끝에, 요동반도 이 끝. 그 다음에 여기 적봉, 조양, 여기가 조양이거든요. 여기 적봉. 이 지역에 거의 밀집돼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이건 중국 사람들이 연구한 겁니다. 자, 이게 이제 요서 지역, 요동 지역. 이렇게. 이렇게 둘로 크게 나눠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자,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이제 하가점이라는 지역이 있는데 거길 발굴했는데 하층이 있고 상층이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오래된 거는 밑에 깔립니다. 그래서 밑에서 나온 거는 오래된 거예요. 그걸 하층이라 그래요. 그 다음에 이제 발굴을 해보면 위에서 나온 거는 요새 쌓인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연대가 밑에가 더 높겠죠. 더 오래된 거죠. 그래서 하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가점, 하층. 여기는 하가점, 상층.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해가시죠? 여기가 요거가 더 오래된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도 똑같습니다. 여기도. 예. 여기는 뭐 1기, 2기, 3기 이렇게 나눴죠. 그래서 뭐 여기도 보시면은 신락 상층, 그러니까 신락 하층이 있다는 얘기죠. 근데 신락 하층은 신석기 문화예요. 그러니까 이건 청동기 문화죠. 연대가 틀려요. 예, 이런 식으로 학자들이 구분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지역별로.
자, 이게 이제 요동 지역에서 나오는 문화 중에 고대산 문화라는데 이게 주로 이제 어디냐면 신민이라는 심양 바로 서쪽입니다. 그 지역에 나오는 건데, BC 1900년에서 BC 1400년까지. 그리고 그 옆에 있던 문화가 하가점 하층이다. 이거 요서 지역이고, 요거는 요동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이 지역이 틀리겠죠. 이렇게 붙어 있는 겁니다. 여기서 나온 청동기 유물들을 여러분들이 이제 보고 계시는 겁니다. 이런 건 이제 도끼죠. 아까 보셨죠. 도끼. 그리고 손칼. 이거는 이제 단추. 뭐 이런 청동기들이 나오는 겁니다. 자, 요것의 분포도입니다. 요게 요하예요. 요게 요하인데, 요 지역, 부신이라든가 창무라든가 법고라든가 요런 지역에서 나온 거예요. 요게 이제 대능하라는 강물이 흐르고, 요게 소능하라는 강물이 흘러요. 요쪽 지역에서 나오는 게 이제 그 하가점 하층 문화 이렇게, 그러니까 같이 있지만은 분포지가 틀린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요쪽 이 요동반도 남부 지역하고 요게 이제 태자하라는 요게 이제 요하인데, 요하의 한 요 다른 강물인데 요하로 들어갑니다. 여기에서 흐르는 저 분포되어 있는 이 지역하고 나눠서 이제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요 지역 위에 있는 지역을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좀 어렵죠. 자, 요게 마성자라고 써있습니다. 마성자. 여기에서 나온 걸. 그래서 여기 보면은 여기엔 뭐가 많으냐면 동굴이 많아요. 동굴. 그래서 동굴 속에 있는 그런 청동기 유물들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는 뭐냐면, 요 심양, 요 이제 심양 지역인데, 요 심양 지역에서 나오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요 신라 하층 문화, 상층이죠. 아까 신라 하층은 신석기라고 그랬고 상층은 청동기라고 그랬어요. 거기서 나오는 비파형 동검을 설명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학자, 중국 학자는 요거를 한 18세기로 보고 있는데, 뭐 17세기로 보는 학자들도 있고, 뭐 학자마다 조금씩 틀리겠죠. 예. 그래서 이러한 뭐 항아리, 요 이제 항아리. 근데 이제 특징적인 게 이쪽 지역에서 나오는 그 항아리들이 보면은 이렇게 손잡이가 양쪽에 두 개, 이런 것들이 고구려까지도 계속 내려갑니다. 특히 미송리 토기 같은 경우 이런 비슷한 형태가 쭉 흘러내려가고 있어요. 근데다가 여기에 뭐가 나오냐면 비파형동검 요거죠. 요거 말고 부채형 청동 도끼, 아까 버선코처럼 돼 있는 거. 그 다음에 석범, 석범이랑은 돌로 만든 거푸집입니다. 그러면 여러 번을 주조할 수가 있겠죠. 뭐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쌍타자는 뭐냐면 요동반도 남부 지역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 요 지역. 여기 집중적으로 있죠. 여기를 설명드리는 겁니다. 자, 이 쌍타자는 지금의 대련 중에서도 끝부분이 있습니다. 거기가 여순이라는데 일본인들이 점령했던 지역입니다. 여기에 나타나는 문화가 쌍타자 문화여서 그래서 요동 지역에서 가장 이른 시기에 초기 청동기로 볼 수 있고, 여기에는 뭐가 있냐? 노철산, 장군총 이런 적석총들이 많이 나와요. 적석총들이. 그리고 이제 여기서 나오는 유명한 이제 유적지가 뭐 대치자 유적지인데, 여기서 동과, 아까 창 있죠. 거기에서 나온 게 이게 기원전 2100년. 그리고 이제 특히 중요한 게 요 끄트머리가 어디하고 이렇게 연결이 되냐면 이게 산동하고 연결되는데 여기 섬들이 쭉 있어요. 그래서 당나라 때 이 섬들을 이용해서 군사기지로 이용해서 여기가 비사성이거든요. 여기가 고구려. 여기를 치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 중국하고 왔는데 그 당시에 이 산동반도에는 누가 있었냐? 바로 동이족이 있었죠. 네. 그래서 이 비파형동검이 그 지역에서 나오고 있어요. 이게 마찬가지예요. 산동 지역에 있는 이 악석 문화라는 문화하고 여기하고 관련이 깊다. 예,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니까 이런 거에 아주 독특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동촉, 구리 화살촉이 나오고 뭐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이런 거죠. 이게 이제 동과, 예, 이거는 이제 화살촉이죠. 구리 화살촉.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후에 이제 똑같은 지역인데 그 후에 후대에 나타나는 문화를 쌍방 문화라 그래요. 그래서 이제 10세기, BC 10세기에서 5세기까지인데 여기에 이제 뭐가 나오냐면 강상이라는 곳에서 이게 적석총이 나와요. 예. 그래서 저도 이제 가봤는데 이렇게 고인돌이 있어요. 저 적석총이. 자, 요게 이제 거기서 나온 겁니다. 그 지역에서. 요게 이제 그 도끼를 부어서 만든 이렇게 두 짝을 이렇게 딱 붙인 다음에 여기 센 물을 끓여 보면은 이 도끼가 나오겠죠. 요게 이제 거푸집이라고 얘기합니다. 거푸집. 예.
자, 요게 이제 강상 적석총이다. 이거 발굴했는데 요게 센터예요. 요 석관묘를 중심으로 해서 여러 개가 이렇게 배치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학자들은 뭐라 그러냐면 순장 무덤이 아니겠느냐, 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합니다. 요거는 이제 좀 사연이 긴데, 이거를 발굴할 때 그때는 중공이었죠. 중공. 중공하고 북한하고 사이가 좋았어요. 그래서 공동 발굴을 했습니다. 그래서 발굴 보고서를 같이 쓰기로 했는데 북한이 일방적으로 발굴 보고서를 써버렸어요. 그래갖고 지금은 북한하고 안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책이 이제 그 조총련을 통해서 우리한테 입수가 돼서 제가 이제 그 당시에 이제 본 적이 있는데 여기를 갔었어요. 근데 이제 그 지키는 사람이 있어요. 안 열어줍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살짝 거짓말해서 들어가서 이렇게 했는데 들켰어요. 그 사람이 나중에 막 쫓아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막 이제 도망가서 택시 타고 이제 간 적이 있는데, 정말 굉장히 중요한 유적입니다. 이 옆에 또 옥수수밭이 있어요. 그건 누상무덤이라고, 요거보다 시대가 좀 떨어집니다. 그래서 강상, 누상, 적석총, 이런 굉장히 중요한 고조선의 유적입니다. 자, 거기서 나온 유물들입니다. 요게 강상이고, 요게 연대가, 여기 보시면 비파형 동검이죠. 여기 가운데가 볼록하고, 요건 좀 연대가 좀 떨어집니다. 이게 누상. 지금은 이제 옥수수밭이 됐죠. 예, 요런 유물들이 쭉 나왔습니다. 여기 도끼도 있고, 여기 도끼 거푸집이 있고, 예, 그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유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근데 정가화자 유적은 이것도 사연이 깊습니다. 심양에 있는데, 여기는 지금 중간에 그걸 디스플레이를 쫙 했어요. 그래서 자료관을 만들었는데 갑자기 한국에서 계속 오니까, 그리고 고조선 거라고 막 얘기를 하기 시작하니까 유물을 싹 치워버렸어요. 그리고 철문을 닫아버렸어요. 바깥에는 이게 동경하고 비파형 동검을 이렇게 새겨놨어요. 거기까지 가서 이제 그 바깥에만 찍었는데 지금은 다시 재개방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하죠. 여기는 풀세트로 나와요. 비파형 동검을 해서 뭐 이 선형 아까 얘기한 도끼, 뭐 이런 청동 장식, 뭐 별게 다 나옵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유적 중에 하나다. 이 연대는 여기 BC 6세기에서 4세기 써 있죠. 이게 거기서 나온 것들이에요.
이 비파, 예. 이건 이제 금연이라고, 요거는 이제 다른 지역인데, 요게 이제 정가화자 유적. 지금 요게 요 시신이 나오고 유물이 이렇게 배치, 출토된 거를 여기 보세요. 칼만 해도, 비파형동검만 해도 3개가 나오고, 이런 도끼도 나오고, 뭐 이런 여러 가지 마구, 이건 마구입니다. 이런 것들이 나오는 굉장히 중요한 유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기서 나온 마구들을 제가 이제 제 책에다가 이렇게 보여드렸어요. 이런 것들이 나온 거예요. 이거 수레거든요. 이거 수레바퀴. 그럼 수레를 끄는 거예요. 이걸 갖다가 상상도를 그렸는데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요거는 요 머리에 있는 거. 예. 요거는 이제 말 재갈 이렇게 요거 여기다 다 끼웠던 풀 세트입니다. 예. 그래서 수레를 4마리의 말이 끌었다. 언제? 고조선 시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금 설명드린 거는 이 지역입니다. 이 지역. 그리고 요거는 이제 요서 지역이죠. 요건 이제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요건 부여 지역입니다. 뭐 이렇게 오광훈 교수가 정리를 참 잘 해놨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계통도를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지만 요건 이제 부여 쪽이라고 그랬죠. 요거는 이제 요동 쪽, 요건 이제 쭉 설명을 드린 겁니다. 이러한 뭐 이렇게 복잡한 거를 다 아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간략하게 제가 이제 요동 지역에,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요건 요동반도 남부 제일 끝부분에 대한 것들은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해놨어요. 백종호 교수가 이렇게 이제 그 특징을, 그래서 산동하고 이렇게 왔다 갔다 했다라는 걸 이제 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세요. 산동의 용산문화의 요소가 공존하고 산동 악성문화, 이 악성문화라는 게 뭐 용산문화 다음 걸 악성문화라 해요. 그 다음에 이제 외래문화가 소멸되고 토착문화가 강성하게 나타나고, 이제 여기 적석총이 나타나죠. 네, 적석총이 다시 이제 축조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면서 적석총하고 지석묘, 지석묘는 고인돌이죠. 고인돌이 나타나니까 고인돌은 후대에 나타나요. 그러니까 뭐 지금 우리나라가 고인돌하고 비파형동검이 거의 표준적이지만은 그게 아주 오래된 문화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초기에 이제 청동기가 발생이 되고 이제 이게 정형화되면서 특히 요동 쪽에서 이렇게 이제 나타나기 시작하는. 그 지석묘도 마찬가지. 근데 특이한 게요, 이 요서 지역에는 고인돌이 없습니다. 그게 굉장히 특이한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아까 이건 마성자 문화는 동굴 유적에서 많이 나타난다 그랬죠. 예, 그건 설명을 드렸던 겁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고인돌이 어떻게 발생하게 되었는가. 아주 중요한 얘기죠. 맨 처음엔 적석총이에요. 적석총이 제일 오래된 거는 언제냐? 요서 지역이에요. 요서. 요동이 아니에요. 흑룡화 유적이 언제? BC 6200년, 지금으로부터 8000년 전이에요. 이때 적석총이 처음으로 나타난 거예요. 그랬는데 쭉 나타나서 요동반도에 이제 이게 적석총이 계속 나타난다 그랬잖아요. 근데 여기서 뭐가 나타나느냐? 이 고인돌 주위에 적석, 그러니까 돌을 쭉 깔은 그런 형태의 고인돌이 등장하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이런 것들이 꽤 나타나요. 보시면은 이런 겁니다. 이게 통화에서 나타나는, 통화는 어디냐면은 우리 그 집안, 국내성을 가려면은 기차를 타고 와서 통화라는 데서 내려서 거기서 버스를 타고 집안으로, 국내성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 통화 지역에서 고구려 유적이 많이 나오는데 그 중에 이제 하나입니다. 이건 고구려 이전이죠. 그래서 만발발자 유적이라고. 여기서 뭐가 나와요? 이게 고인돌이에요. 고인돌인데 여기에 이렇게 적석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걸 뭐라 하냐면 적석형 고인돌이에요. 적석형 고인돌. 예. 이런 것들이 나온다. 그래서 드디어 적석총이 출현하게 되는 것이다. 그럼 어디서 나오는 거냐? 바로 적석총에서부터 이렇게 그 석관묘라 그러죠. 그 왜냐면 이렇게 고인돌을 발굴해 보면은 밑에 이렇게 석실이 나오는 게 있어요. 그게 이제 석관묘, 석관하고 석곽하고 틀립니다. 석관은 시신만 들어가는 거예요. 석곽은 유품이 들어가는 거예요. 같이. 근데 이제 대부분 황제나 왕급은 어떻게 하냐면 관이 있고 관 바깥에 또 곽이 있어요. 근데 그 옆에 또 곽이 또 있어요. 그걸 부곽이라고 해요. 부곽이라는 건 뭐냐면 그 사람이 썼던 물건을 집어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잡합니다. 그러니까 관은 작고 시신만 들어가니까 곽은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좀 복잡하죠. 고고학 용어니까 좀 어렵습니다. 자, 요게 빨간색은 비파형동검입니다. 네, 쭉. 이건 이제 윤명철 교수가 정리해 놓은 건데, 여기 보시면은 요 파란 거, 이거 다 고인돌이에요. 근데 이쪽은 고인돌이 하나도 없잖아요. 네, 없어요. 네. 도리어 고인돌이 여기에 몇 개 나와요. 호북성에도 나오고. 이건 뭐냐? 이쪽을 통해서 들어간 거죠. 이쪽을 통해서. 그러니까 여기는 조그만 섬들인데 이거 왔다 갔다 했다는 거예요. 왜 이게 요동반도, 이게 산동반도.
아주 독특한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우리 문화에 대해서, 고조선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의 정형적인 것이 이 두 가지 고인돌과 비파형동검이지만은 그것이 이제 발생하기 이전 것도 이제 보여드린 거고, 왜 그렇게 발생하게 되는가, 문화가 어떻게 변천해 갔는가, 이런 것 갖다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한테 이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